Please take this opportunity to pay a visit to our official store where memorabilia from today's match are now available.
드디어 개막전을 맞이한 이번 대회, 그라운드 위에서 웃는 팀은 어디가 될지 구십 분 경기 함께 확인하시죠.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France against Italy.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경기는 프랑스 대 이탈리아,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시작합니다. 프랑스 대 이탈리아.
조나탄 클로스. 좋은 드리블입니다. 제치고 나갑니다. 산드로 토날리 공을 가져옵니다. 그대로 흘러나온 볼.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역습입니다. 빠르게 패스를 돌립니다. 원투로 깔끔하게 슈팅! 오, 막았어요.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이탈리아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쥘스 쿤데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받았습니다. 카림 벤제마. 자, 카운터 시도. 자, 치고 올라갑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패스 받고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캉테. 네, 이건 파울이네요. 키퍼가 잡습니다.
들어갔다면 멋진 골이 될 뻔했지만 위치가 좋지 않았습니다. 너무 멀었어요.
레오나르도 스피나졸라, 산드로 토날리, 지오바니 디 로렌초, 크리스토퍼 은쿤쿠, 윌리엄 살리바. 이탈리아 전방 압박에서 곧바로 이어지는 빠른 역습이 특징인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정말 눈여겨봐야 되겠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공을 뺏고 나서 공수 전환이 얼마나 빠르게 이루어지느냐가 관건이죠.
예, 그러기 위해서는 역시 선수들이 많이 움직여주는 것이 중요하겠는데요.
경기 내내 많은 움직임을 유지하는 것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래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중앙으로 보누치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전진합니다. 벨로티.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골킥일까요? 아, 코너킥인가요? 어디로 공이 투입이 될까요?
이탈리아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자, 카운터 시도. 임모빌레. 지오바니 디 로렌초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이걸 못 받았네요. 들어갔어요.
설마 페널티킥일까요?
좀 애매하네요.
자, 아슬아슬한 위치였습니다만 페널티킥이 아니라 프리킥입니다. 쥘스 쿤데, 방금 반칙은 주의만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아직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플레이할 필요가 있죠.
프리킥 찬스.
아, 선제골을 잡아낼 수 있는 좋은 기회예요.
직접 때립니다.
적극적이고 좋습니다. 멀긴 했지만 잘 노려봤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공중으로 스루 패스. 니콜로 바렐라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벨로티
가나요?
크로스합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조나탄 클로스, 니콜로 바렐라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프랑스 공을 완전히 뒤로 뺍니다. 테오 에르난데스, 인시녜, 캉테 수비 성공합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스로인을 뺏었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니콜로 바렐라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역습입니다. 스루 패스. 임모빌레 때립니다. 막아냈습니다. 키퍼의 좋은 수비.
결정적인 거 막았어요. 이렇게 중요한 경기에서 이런 선방 대단히 크거든요.
사실상 전반전 마지막 플레이입니다. 자, 때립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먼저 앞서갑니다. 선제골의 주인공입니다. 이탈리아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전반전 경기 내용 좋았습니다. 미드필드에서 볼 점유율을 높이면서 기회까지 잘 만들어냈어요.
Just a quick announcement, we would like to inform you that C C T V is now in operation for your safety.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이탈리아 현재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빌드업합니다. 음바페, 벨로티. 자, 역습 기회입니다. 지오바니 디 로렌초, 임모빌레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이탈리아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크리스토퍼 은쿤쿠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오렐리앵 추아메니.
뒷공간 노리는데요.
이탈리아 일단 걷어냅니다.
찔러넣습니다. 슛! 돈나룸마!
슛!
슛! 니콜로 바렐라, 벨로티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인시녜 왼쪽 측면으로 크로스 갑니다. 루카 에르난데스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자, 역습인데요. 크리스토퍼 은쿤쿠 왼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찔러주는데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Substitution for France. Number eighteen, Nkunku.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seven, Griezmann.
프랑스로서는 중원에서 꽤 고전하는 모양새예요.
Substitution in progress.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 thousand nine hundred eighty-seven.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임모빌레 슛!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필리포 인자기. 자, 이 골은 서른 번째 골로 기록되겠습니다. 수비를 따돌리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패스 받는 타이밍이 대단히 좋았어요. 패스를 주는 선수와 사인이 안 맞았으면 옵사이드에 걸릴 수가 있었는데 완벽한 호흡으로 수비를 뚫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찰나의 순간에 골이 터지는 게 바로 축구 아니겠습니까?
필리포 인자기 투입되자마자 슈팅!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이제 점수차는 석점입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이탈리아 삼 대 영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공을 몰고 나갑니다. 전진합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이탈리아 간신히 위험한 상황을 벗어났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애매한 상황인데요.
애매한데요.
이탈리아 페널티킥을 얻습니다. 차이를 벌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Substitution for France. Number eight. Number seventeen. Number nine. Benzema.
침착하게 골을 기록합니다. 차분하게 잘 밀어넣습니다.
차분하게 성공시키네요.
임모빌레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이탈리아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열려 있습니다. 수비가 붙어줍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캉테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음바페 끊어냅니다. 여기서 제칩니다.
슛!
이탈리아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페데리코 키에사, 산드로 토날리 전방으로 갑니다. 끊었습니다. 테오 에르난데스. 자, 카운터 시도. 그리즈만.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산드로 토날리, 베르나르데스키, 알레산드로 바스토니.
받을 수 있을까요?
빠른 크로스. 공 걷어냅니다. 프랑스 볼을 되찾아옵니다. 그리즈만, 지루. 자, 오른쪽 봤어요. 코망, 니콜로 바렐라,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임모빌레, 캉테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역습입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낮은 크로스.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 이탈리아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승리했습니다. 아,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시청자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고생하셨습니다.
Volunteers for each block, please report to the staff room immediately.